안녕하세요. 해달이의 책 읽는 하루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절대적인 윤리나 진리란 없고 시대나 사회 문화에 따라 변화할 뿐이다. 이건 이미 널리 퍼져버린 가치관인데요. 간단하게 상대주의라고 하죠. 상대주의는 보통 상대방을 존중하는 조화로운 가치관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상대주의를 사실로 받아들이게 되면 스스로를 모순에 빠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더욱 깊이 믿게 되면 인간의 의미나 가치를 파괴하고 혼란에 빠지게 하죠. 그게 왜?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보시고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세요. 먼저 절대적 진리라고 하지 않고 객관적인 도덕이라고 바꿔서 표현하고 싶네요. 절대적이란 표현은 어떤 상황에서도 무조건 지켜야 하는 행동 규칙으로 오해하기가 쉽거든요. 살인하면 안 된다. 그러므로 내 가족이 어떤 위험에 처하더라도 살인범을 절대로 죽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극단적이고 강압적인 걸 상상하는 식이죠. 하지만 객관적인 도덕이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주어진 환경 내에서 옳고 그른 행동에 기준이 있다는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덕의 객관적인 기준과 주관적인 기준의 차이를 분명히 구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주관적인 것은 각 개인의 견해나 관점에 따라 라는 말이죠. 그리고 객관적인 것은 각 개인의 견해나 관점과 관계없이 라는 말입니다. 즉 나치나 친일파, 인종차별주의자, 그리고 노예제도 지지자들이 그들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것과 관계없이 그들의 생각이나 행동이 나쁘다고 생각한다면 객관적인 도덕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고, 다르게 행동했어야 한다 라고 생각한다면 객관적인 도덕의 의무를 인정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 주관대로 살고 싶기 때문에 상대주의를 지지하겠지만 다른 사람이 옳다고 판단한 많은 일들을 보면서 내심 객관적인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만약 그런 객관적인 도덕이 없다면 친일파들보다 지금 우리의 도덕이 낫다고 할 수도 없고, 신분제도가 있던 옛날보다 도덕이 발전했다고 할 수도 없죠. 만약에 친일파들이 정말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면 그들에게 너희는 옳지 못하다 라고 말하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우리가 옳다고 여기는 객관적인 개념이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거기에 호소하는 것이죠.
저는 지금 객관적인 도덕이 실재한다는 논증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많은 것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면서도 객관적인 도덕이 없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은 모순된다고 하는 겁니다. 도덕적 상대주의의 가장 잘 먹히는 선전 중에 하나가 진리를 들먹이는 것보다는 타인이나 다른 문화의 도덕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자세가 더 훌륭한 태도라는 건데요. 저도 어떤 점에서는 동의합니다. 관용적이고 겸손한 자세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지금 무슨 근거로 상대주의적 태도가 더 훌륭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건가요? 관용이나 자비, 겸손 같은 도덕적 가치를 객관적인 기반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인 기반이 없이는 이런 주장 자체가 성립되지를 못합니다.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면 더 낫거나 못함이 있다는 주장들은 결국 어떤 객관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기반이 없다면 더 훌륭하거나 더 바르다는 걸 무슨 근거로 주장하겠습니까? 이건 역시 객관적인 도덕이 있느냐 없느냐를 논증하는 게 아닙니다. 객관적인 도덕 가치를 기반으로 주장하는 순간에도 없다고 하는 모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삶의 의미나 인간의 가치를 파괴한다는 부분을 이야기해야겠죠. 많은 도덕적 상대주의자가 도덕은 생물학적 또는 사회적 산물일 뿐이다 라고 하는데요. 진화를 하면서 우리 DNA에 각인되었다거나 사회적으로 교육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진화를 거부한다거나 교육이 불필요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튼 이 주장의 가장 그럴듯한 설명은 도덕이란 결국 공동체 전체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개인의 이익이나 목숨을 희생하도록 발달되었다 라고 하는 건데요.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고 제법 합리적인 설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문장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잠시만 멈춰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보기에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공동체에 유익이 있다, 이 말로 곧장 나의 이익이나 목숨을 내놓아야 한다 라는 단계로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누가 단순히 공동체에 이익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스스로를 희생하나요? 이 문장에는 스스로를 희생하더라도 공동체의 이익이 지켜져야만 하는 어떤 고귀한 가치나 이유, 의미, 목적이 싸그리 빠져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인간으로서 아무런 가치나 목적도 없는 허무주의로 빠지게 하는 함정입니다. 삶에서 가족을 위해 일하는 것, 아이를 돌보는 것, 친구와의 우정, 애인과의 사랑 등등 여러분이 좋은 거라고 판단해서 하는 행동이나 생각이나 말하는 것, 굉장히 많은 것들 있죠. 그걸 전부 어떤 고귀한 의미나 가치는 없고 그냥 공동체에 이익이 있어서 하게 되는 거다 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가치가 있어서도 아니고 능동적으로 선택하는 것도 아니며 단지 유전자에 의해서 또는 교육에 의해서 하게 된 것일 뿐인 피동적인 행위라고 하는 거죠. 스스로 자유로운 인격체가 아니라 육신의 본능과 사회의 교육에 지배당할 뿐이라고 하는 것이고, 인간의 선한 행동들을 가치 없는 것이라고 완전히 폄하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상징적으로 여기든 사실로 여기든 이렇게 인간을 질투하고 가치 없는 존재로 만드는 것은 악마들이 하는 일 아닙니까? 유물론이 힘차고 단호하면서 용기 있는 미래의 철학이라고 믿게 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환자는 그런 걸 더 좋아하고 그런 걸 더 신경 쓰는 족속이거든. 객관적인 기준 없이 자신의 주관대로 살아가도 된다는 생각이 상당히 유혹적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인간의 가치나 목적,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상대주의는 왜 굳이 인간에게 객관적인 목적이나 의미가 없다고 하는 걸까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겨우 한 명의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객관적인 목적이나 존재 이유를 부여하고 따르라고 하지는 못합니다. 즉, 인간과 세상을 만든 신 정도는 되어야 인간에게 객관적인 목적이나 의미, 가치를 줄 수 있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싫은 겁니다. 신을 부인하기 위해서 인간의 가치도 부인하는 거죠. 물론 누구에게나 자기 주관적인 신은 존재합니다. 가족의 행복이나 돈 뭐 그런 거요. 덕분에 객관적인 인간으로서의 가치나 목적은 잃고 주관적인 자기 만족만이 있죠. 지금 제가 믿는 신을 믿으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인간으로서의 가치 있는 삶을 원하신다면 적어도 상대주의는 피해야 합니다. 상대주의를 정말 진지하게 믿게 되면 자신의 믿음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 어떤 선한 목적이나 가치를 가지고 태어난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각자 주관적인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일 뿐이고 동물 중에 한 종일 뿐이고 우주의 먼지 같은 존재일 뿐이라고 하게 됩니다. 인간은 아무런 목적도 의미도 없이 태어났다는 논증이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객관적인 가치나 의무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객관적인 도덕이 없다는 주장도 모순되지 않죠. 저는 그런 진짜 허무주의자들에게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인간의 가치나 의미를 파괴한다는 걸 꿈에도 모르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객관적인 도덕이 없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객관적인 가치와 의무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사는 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죠. 객관적인 도덕 가치가 없다는 말은 어떤 고귀한 가치도 결국 자기 만족일 뿐이라는 말이 되며, 객관적인 도덕 의무가 없다는 말은 우리 삶이 아무런 목적도 의미도 이유도 없는 허무한 것이라는 생각을 심어줍니다. 정말 여러분이 약자에게 베푸는 친절, 자비, 사랑 등이 결국에는 각자 자기에게 어떤 만족이 있으니까 하는 것일 뿐 인간으로서 다른 의미나 가치는 없는 건가요? 단지 유전자가 그러라고 하니까, 사회적으로 그렇게 교육을 받았으니까 하는 것일 뿐인가요? 어차피 죽으면 끝이고 우리는 우주의 먼지일 뿐이니까 의미나 가치 따위는 과학적으로 설명도 관찰도 안 되니까 맨날 공부하고 일하고 고생하면서도 삶이 의미 없고 허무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그 허무함을 채우기 위해 매일 더 나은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서 헤매고 있죠. 무의미한 자기 만족만으로는 그 허무함을 채울 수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요? 자신이 얼마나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정말 깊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본인의 주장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허무한 존재고 죽으면 끝인 무의미한 삶이라고 이렇게 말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크기를 잴 수 없을 정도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정말 소중하고 귀한 존재라고 믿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